아니 이게 뭐야?
여기로 뭐 나가는 건 아니겠지? 통로로?
아 근데
야, 이거 되게 무섭게 생겼다 근데.
오, 소름 돋아.
오, 여기 형, 여기 형 기어간다 생각해봐.
아니 어떻게 가? 큰일 나. 어우, 소름 돋아 갑자기 이상해.
그치? 이거 기어간다 생각해봐. 끝에 뭐 있어가지고 갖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면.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이거는 목숨 걸어야 돼. 못 가, 못 가.
오, 너무 무서워. 와, 너무 무서워.
어우, 여기 왜 이러냐 밑에 갑자기.
근데 이게 왜 있냐고 이게.
나 여기를 봐야 될 것 같아, 여기를.
여기?
이거 형 이건 것 같아. 이거 밑에 대고 여기서 스면은 여기 스면은 딱 뭔가
맞지?
그래.
보이는 거 아닐까?
내가 해볼까?
여기 스면은 뭐가 딱 보이고 이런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안 볼 수가 없지. 이건 안 볼 수가 없지.
안 볼 수가 없다.
붙여?
내가 제일 가벼우니까 내가 볼게.
여기 딱 쓰면 조심해.
근데 안 무너지겠지.
만약에 무너질 것 같으면 뒤로 누워라 그냥 형 있으니까.
근데 안 보이는데 나는?
하나만 더 올라가.
만약에 하면 뒤로 누워 그냥. 어? 들어가 봐.
뭐 있어?
아니 있긴 있는데 이게 그냥 일단 제 눈에 보이는 건 케이블 타이 하나 보이고 근데 이미 쓴 거.
뭔가 그런 건 아니구나.
돌 좀 있고 그 정도인 것 같은데요?
저 키 약간 저 키인가 보다.
어? 열쇠, 열쇠, 열쇠.
그러니까 열어봐야지 여기는.
저거는 다른 열쇠인데?
그게 더 작죠?
저거는 이렇게 휘어져 있는 열쇠인데?
그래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 열쇠 아니에요.
아니 야 이거 문 괜히 열었다 누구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문? 괜히 누구 나오는 거 아니야? 나 한 바퀴 돌아보자.
근데 이거 뭐 보이진 않는데요, 사람이? 아 잠깐만. 흰 거 뭐 있는데? 하얀 거?
여기 창문 있어.
어? 반대쪽도 보이네.
화장실인데?
화장실?
어.
화장실이구나.
그럼 거기 안에 뭐 단서가 있겠다 또 열면.
이쪽으로 뭐 손을 넣거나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 누가 이거 뭐 들어갈 뭐 없나?
여기 안에 뭐가 있어? 휴지.
휴지하고.
휴지랑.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여기 교도소야 뭐야? 여기 뭐지?
휴지를.
손이 다야요? 휴지 꺼내려고? 휴지? 안다, 안다.
뭐 없나?
안다, 안다.
아우 안 단다 야. 아, 안다, 안다.
여기 열어야 되는 건 맞아요.
이 키를 찾으면 되네.
맞아요, 맞아요.
저건요?
저기 뭐야?
어? 여기도 열쇠야.
저 열쇠 좀 열어볼까?
이게 이걸 수도 있는데?
어?
봐봐.
모양은 안 너만 볼게요.
잠깐만, 일단 한번 쑥 넣어봐봐.
맞는데? 그거 거기 그 열쇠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
안 돌렸어 아직.
들어가?
딱 들어가요.
어, 그래?
그렇지, 일단 키가 있으니까.
좀 찾아보고 들어갈까요?
동현아.
네.
이건 너무 오바가 이것도 뭐 왜 요것만 매달려 있을까 이게?
철사요?
이게 열리는 느낌은 아닌데. 여기가 이 건물이 봐봐, 이 건물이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있어? 이게 매달려 있어 이게.
오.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왜 여기가 여기 이렇게 들 수 있게 해놨을까, 그지? 어? 이걸까? 어? 이게 하나 있었거든?
아닌 것 같은데.
야.
돼요?
어?
어?
<coughs> 뭐야, 맞아요?
저 철사로 혹시 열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어?
열려?
철사로?
아 이거는 아니 호동이 그거 아니야.
옷이야?
오! 오! 오!
오, 형.
형 부셨어요 진짜.
야, 키가 밑에 있는 거면 어떡하냐?
아니면 병재 형 일단 이거 열어볼까요?
그래.
그래야 저기서 단서를 찾아서 여기로 들어가는 걸 수도 있잖아.
아니 밑에 한 번만 더 보고 올까? 종민이 형 갔다 볼까? 밑에?
그래, 그게 낫지 않을까?
형, 호동이 형 밑에 한 번만 보고 더 보고 올까요? 종민이 형이랑?
조금만 더 찾아보자 여기서. 우리가 이거를 탈출러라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이게 기획자라 생각하고 기획자의 시선으로 보자고. 이게 왔어. 그러면 어디에 장치를 두겠니?
찾기 힘든 곳.
그러니까 아까도 지금 우리가 단순하거든. 저기에 가장 만지기 어려운 곳에 뭔가가 항상 단서가 있잖아. 모든 게 단서듯이.
그러면 저기지.
어?
가장 어려운 곳은 저기.
그러니까.
아, 근데 저긴 너무 어려워.
아 무서워.
거긴 죽어.
저
무서워, 무서워.
거기 들어가는 순간 커리어 끝이야.
그건 내가 볼 때는 리스크가 너무 커.
아니.
그건 안 돼.
이건 안 되는데?
안 돼. 그래서 여기에 분명히 키는
어? 이걸 아닌데.
이걸 왜 나한테 매달아놨을까?
그러니까 그게 뭔가 높은 음자리표 같기도 하고
나중에 중요한 순간에 뭐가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걸 호동이 형한테 줬다는 게 뭐 호동이 형이 우리 뭐 리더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되게 모기향 같기도 하고.
위로, 위로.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예전에 좀비였었잖아. 좀비 대왕, 좀비 대왕.
안 돼, 안 돼! 형! 대박! 호동이 형 있어. 어디, 대박! 어디?
옛날에 좀비 형 변했었잖아.
근데
그거에 뭔가가 있는 연장으로.
살아왔나? 형 그거 빼면 좀비로 변하는 거예요?
호동이 형 목에 뭘 걸어줬다.
아, 왜냐면 좀비가 아닐 수 있는데 아까 좀비 할 때 항상 나오는 사람이 죽어있으니까 목이 없고.
어, 맞아.
야, 얼굴이 없는 것 같아.
그러네. 이게 뭐 잘리는 거야?
아, 약간 붙었는데?
어?
네?
탔다고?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은 좀비 죽으면 버리는 보관함이야. 그래서 높이 돼 있어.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아, 못 나오게.
좀비는 사다리를 만들 수 없잖아.
그렇지, 못 나오니까.
그러면 저기에 아까 저 포대자루에 좀비가 떨어지는데 전체가 다 좀비라 보면 되는 거지.
다 그런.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상상을 했을 때. 그럼 이거는
맞는 것 같아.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왜 이거를 또 내 목에 달았냐는 거야.
혹시 형만 좀비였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딘가에서 백신을 찾아서 형을 만들어 준 거에 대한 상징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냥.
만약에 동현이 형 말이 맞으면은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에 좀 위험한 상황이 오면 사다리를 빨리 쳐버려야 될 수도 있어. 그거 타고 좀비들이 올라올 수도 있잖아.
오, 그러니까
그럼 망치를 갖고 왔어야 되나?
망치로 혹시 때릴까? 좀비 오면?
여기가 우리 안전한 뭐 대피소 같은 데일까?
화장실이. 그렇지.
막 왔을 때 그 화장실 뭐 이렇게 암모니아 막 맡으면 막 괴로워하고 하니까 우리가 거기 막 숨어 있는
그렇지.
아, 진짜 화장실 냄새가 나더라고요.
대피소일 수도 있는 거야.
어우, 다 뜯어.
일단은 여기 열어놔야겠네, 그러면.
암모니아 하는데 확 다 뜯었어.
근데 형 그럼 어떻게 할까요? 밑에 한번 좀 더 보고 갈까요? 아니면 지금 바로 저걸 열까요? 근데 저는 생각이 형 우리가
요거만 아까 근데 요거만 이렇게 딱 열려 있었거든. 이게 열리게 들리게 해놨어. 그러니까 다 등잔불빛이 어두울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혹시 안 열리게 되는데 형이 힘으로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뜯은 거 아니에요? 뜯은 거 아니에요?
그러네.
이봐.
그냥 뜯네요.
이거 뜯으면 안 돼요.
형이 한번 다 뜯네.
형, 이거 뜯는 거잖아요.
형은 열린다 생각하지만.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그냥 뜯는 것 같은데.
형, 빠지직 소리.
아니.
형, 빠지직 소리 나잖아요.
오, 이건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형, 이건.
근데 형, 제 생각에는 지금 아직은 좀 밝잖아.
아니야.
그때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 지금 좀비라면.
밝을 때?
저 열어보죠. 열어보죠, 저거.
이건 돌려만 볼게요, 일단. 돌아가는지는 아직 확인 안 했으니까.
먼저 보는 건 상관없으니까.
돌아갑니다.
돌아가?
돌아가요. 이 열쇠는 맞아요.
자, 그러면 가보자.
열어보죠.
예, 열어, 열어.
열쇠가 있는데 안 열어보고 있는 거는 그런 또
잠깐만, 야.
그렇지. 예, 예.
낭비야, 사실.
야, 그 다음에 잠궈. 뭐가 있으면 빡 닫으면 되잖아.
근데 만약에 좀비가 치고 들어오면 어떻게 돼? 근데 만약에 좀비가 치고 들어오면 어떻게 돼?
내려가야죠. 그리고 저거를.
그럼 내려가야 되나?
근데 우리가 이제 아까 형도 얘기했잖아. 우리가 이 제작진 입장에서 기획자 입장 생각해보자고. 여기는 무서운 게 없어. 왜냐면은 만약에 동현이 형이 여기서 열었으면은 여기서 떨어져서 죽어요.
아.
높으니까 여긴 무서운 거 없을 것 같아, 나는.
잠깐만, 야, 근데 안쪽에 되게 뭐가 있는 것 같아.
왜?
불빛이 이상해.
아, 근데 빛이 있어. 그런 거 보면
아, 빛이 있네. 바깥 같은데, 형?
저 야외야, 야외. 지금 자연빛이야, 자연빛.
야외 같은데?
조명빛이 아니고.
열어봐, 열어봐.
열게요.
열어보자. 있는 거 다 열어봐야지.
열려?
열었어, 열었어. 사무실이네.
사무실.
저기서 키를 얻어오나 보다.
여기 뭐 있겠다.
야외가 아니네.
여기가 안전가옥인가?
뭐야?
어?
칼도 있어.
저 뭔 뜻이야? 춘천을강? 아니 뭐. 어? 이거 뭐야? 밖에 보인다.
아, 여기도 일단 분명히 여기 단서가 있다니까?
오, 형 진짜 밖에 보인다 여기.
어? 저 문만 열면 바로 바뀌어.
어, 여기 뚫려 있다. 오, 어, 어?
왜?
뭐, 왜 됐어? 이게 됐어.
근데 위험하다. 여기 위에 조심해라.
끼었어, 끼었어.
조심해라. 여기는 떨어지면 그냥.
어. 어? 누가 떨어졌나 보다.
일로 탈출했었나 보다.
어.
그랬네.
탈출했다고 일로?
잠깐만, 너 그럼 어딜로 내려가는 거야?
조심하세요. 요 유리 다.
아니, 여기 그냥 바뀌네?
조심하세요. 요 유리 다.
아니, 그 사다리 가져와서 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너무 높나?
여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길이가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아.
여기 너무 높아.
안 맞을 것 같아요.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조심해, 조심해라.
오른쪽에 유리 있어요.
사람이 뭐 떨어진
오른쪽에.
진 흔적은 없어요?
흔적이 전혀 없어.
일단 불안하니까 우리 여기 문을 닫을까? 어? 뭐야?
어, 깜짝.
깜짝이야.
어? 뭐야?
어, 어, 깜짝.
어? 뭐야?
깜짝이야, 와.
어? 뭐야?
깜짝이야, 와.
화장실!
오, 한스키네.
화장실 어딘데? 아, 화장실!
Nice, nice, nice.
어!
일단 그래 하나 아니 하나 하나 풀면 돼.
Nice, nice.
일단 그래 하나 아니 하나 하나 풀면 돼.
여기 top secret이라고 돼 있거든요.
오, 오.
여기는 공장인가 봐요.
아.
공장.
공장?
평면도.
공장 평면도.
이 지도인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지도, 지도. 뭐야, 미로다.
아, 미로야.
어, 목걸이가 미로라는 뜻인가 그러면?
지금 우리가 빠져나가야 되는 미로인가 보다.
이건 뭐야?
이거랑 뭐 대비를 해야 되나?
이거는 테러범들 뭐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파블로 에스코바르?
어? 테러 조직인가 보다.
테러범이 아니라 이거 그냥 뭐 무역하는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이 사무실의 주인이 구경도라는 사람인 것 같고요.
구경도.
예, 구경도라는 사람이고 각국의 뭐 나라 사람들한테 어떤 물품들을 받는 공장인 것 같아요. 그 어떤 물품인지는 지금
여기 뭐 men, large, medium 이거 뭐 옷 아니야?
옷 만드는 공장인가?
어, 옷을 어떻게 하는 것 같아?
이거 우리 사이즈인가?
이 사무실의
Purchase?
라이언 소시.
그렇죠.
Contracting partner conclude a contract on the above matters and commit to faithfully fulfilling the contract.
Man이라고 돼
Contract가 왜 이렇게 많아? 다 영어로 써 있어가지고 이게 와, 내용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나 모르는데 잠깐만, 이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어디에 이게 우리가 아무리 봐도 이건 단서로 활용이 안 돼. 근데 이건 단서야. 왜 평면도가 있겠니?
그죠.
근데 어디에 대보면 딱 그림이 일치되는 거 있잖아.
그렇죠.
그럴 수 있어.
공간을 대비하. 이거는 누구를 만나야 돼.
요거는 갖고 있어야 돼.
그리고 또 기름종이로 돼 있어서 반대께 비치게 돼 있어. 딱.
예전에 그 장독 때 만났을 때 몸에 이거 겹쳐 있는데 그거 딱 대보니까 뭐
맞아.
대보니까 길이 나오듯이 이거로 같이보다는 이거는 누구하고 만나가지고 엄청난 결정적 역할을 할 것 같아.
숫자 뭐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혹시 그건 아니겠죠? 우리 옛날에 봤던 것처럼 뭐 이렇게 보면 글자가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또 우리 왜 이렇게 햇빛에 대보면 이렇게 문이 나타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그냥 요렇게 그냥 리을 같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 글자처럼.
글자처럼 해가지고 뭐 있는지.
아, 뭐 그런 거 같아요.
글로 보이냐?
뭐 글이 있는 거 같은데?
형 이렇게 반대로 한 번만 해보세요.
글이 보여?
어?
보여?
형들 멀리 봐봐요.
멀리?
해봐.
약간 막 리을 기역 이런 거 보이죠?
그러니까 해봐.
약간 막 리을 기역 이런 거 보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봐봐, 이렇게.
근데 그것보단 그게 있어. 위에는 별이고 밑에는 하트다. 구멍 뚫려 있어.
그러니까.
나중에 어딘가에다가 되는 거지.
맞추는 거지.
별 자리엔 별.
맞추는 거야 저거는. 이따 별이나 하트 보이면
이거는 어떤 누군가하고 저 페어링을 해야 돼.
오, 페어링.
오, 페어링.
딱 맞는 거예요.
콜라보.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 회사 이름이 Lion Society 같거든요. 사자 사회 뭐 이런 건가?
안 좋은 걸 만드는 회사인가?
느낌이 왠지 그렇지.
이거 뭐라 가지고 나가냐? 병재야.
네.
회장 해가지고. 어?
춘부기 이게 하인가?
하하.
춘부기하 하기부춘?
일단 화장실을 어?
먹을 거 있어요?
와, 먹을 거 있어!
우와!
배고픈데! 와, 먹을 거 있어!
우와! 먹을 거 있다, 먹을 거 있다!
와!
바꿔놨어.
와, 대박!
우와! 거기 먹을 거 엄청 많아!
물도 엄청 시원해.
담배 펴놔. 맛있다.
어?
전자레인지도 있어.
춘부기
얘 일단 먹을까?
형, 이거 들어가 있는데 이거.
먹어, 먹어, 먹어.
형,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저거 좀 꼭 읽어야 될 것 같은데요?
광고주님이 주신 음식입니다. 맛있게 드셔주세요.
오. 야, 먹을 거다! <laughs>
내가 먼저 말했어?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이야, 닭가슴살.
닭가슴살.
살도 안 쪄, 닭가슴살은.
나 스테이크.
나도 스테이크.
안 돼요, 형. 제 거예요.
아, 나 너무 먹고 싶어.
맛있겠다.
아니 고추맛, 고추맛.
찢어 먹을까?
이거 먹어도 한 입씩 비워 먹어도 되고.
그냥
와, 대박.
겉에는 괜찮아. 겉에는 따뜻해.
이거 아니야, 뜨거워. 뜨거워.
기분 좋게 매콤하다.
근데 이렇게 맛있게 너무 많이 먹으면 다이어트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